믿고 쓰는 세차용품 센샤. 자, 미사럭 럭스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미사럭으로 찾아뵙습니다. 드디어 여러분, 에어그립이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지금 영하 십 도인데 <laughs> 오늘 굉장히 추운 날씨거든요. 바로 카메라를 켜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하려고 바로 섰습니다. 어, 에어그립 삼 세대가 여러분들이 무선 충전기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시는 데 있어서 편리성 있게, 편의성 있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은 피드백 같은 것들을 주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삼 세대를 처음에 작년에 출시를 해서 벌써 십이 차까지 완판이 되어지고 이제 신형이 또 나왔습니다. 요번에 나온 삼 세대는 삼 세대 플러스라는 놈으로 나왔습니다. 삼 세대 플러스. 여기 보면 약간 좀 기존과는 조금 다르게 생겼는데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구독자 이벤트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전 삼 세대가 여러분들의 사랑을 제일 많이 받았었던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총 세 가지 정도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어, 소음이 적다. <laughs> 이 날개가 뭔가 닫히고 열렸을 때 소음이 굉장히 적었었던 그 부분, 그러니까 저소음 설계라 그러잖아요. 이전 것은 징, 징 하면서 소리가 굉장히 크게 많이 났었는데 그런 소음이 전혀 없는 것으로서 설계가 돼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굉장히 많이 받았고요. 두 번째로는 핸드폰만을 인식합니다. 네, 이렇게 핸드폰만을 인식합니다. 제 손이 닿거나 아니면 손이 어디로 갔을 때는 전혀 인식을 하지 않고 핸드폰의 배터리만을 인식을 해서 잡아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아, 물론 옆에 버튼을 통해서 올렸다 내렸다를 따로 어, 수동 방식으로 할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핸드폰만을 잡아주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손이 가거나 뭔가, 뭔가 다른 것들이 갔을 때 뭐 자외선 센서에 의해서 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어, 좋은 역할을 했었던, 그리고 굉장히 편리한 역할을 했었던 그게 여러분들의 또 많은 반응 그리고 사랑을 받았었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구성품에 있어서 이러한, 어, 이러한 구성품 같은 것들이 좀 단단하게, 어, 변화가 되어졌다라는 거. 일 년 동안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이제 플러스에 있어서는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하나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삼 세대 모델이나 에어그립이 삼 세대로 오면서 가장 마-, 많이 바뀐 점 중에 한 가지가 가운데 ambient light가 들어간다라는 부분이었거든요. 밤에 운전을 하다가 핸드폰을 잠깐 보고 잠깐 봤었던 이 핸드폰을 다시 넣으려고 할 때 여기가 워낙에 껌껌하고 어두울 때 어느 부분에 이게 놔야 될지 좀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가운데다가 조명을 밝게, 그리고 파란색이나 빨간색이 아니라 화이트 색상이 굉장히 이쁜 색깔로 좀 바꿔놨거든요. 그냥, 그냥, 그냥 하, 하얀색이 아니라 그냥 뭔가 너무 눈부시지 않게 뭔가 그 색상을 좀 잘 맞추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는데, 그 덕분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칭찬했었던 부분 중에 한 가지가 어느 부분에 밤에 어느 부분에 이 에어그립이 있는지를 알고 잘 찾아낼 수 있다라는 점이었어요. 이렇게 그냥 불이 들어오니까 그것을 그대로 이어받은 부분이었는데, 사실 그냥 기존의 삼 세대 모델 같은 경우에는 낮에는 이런 뭔가 그냥 검정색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실내와 조화가 그렇게 많이 되지 않는, 그래서 그냥 단순한 어떻게 보면, 왜냐하면 ambient light가 밤에는 잘 보이지만 낮에는 잘 보이지 않으니까. 그래서 요번 플러스 모델에는 디자인을 조금 개선했습니다. 그래도 이러한 어떤 분위기에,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팔 시리즈인데, 팔 시리즈나 일반적인 뭐 비엠이나 아우디나 벤츠나 또 요즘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런 크롬 부분의 테두리 같은 것들이 은색 무광으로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과 좀 어울릴 수 있도록 차량마다 조금씩 이 은색 무광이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모텔로 만든 것은 비엠더블유는 사실 지금 이게 팔 시리즈이기 때문에 이런 은색의 테두리 같은 것들이 조금 많은데, 일반적인 오 시리즈나 삼 시리즈들은 이런 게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 같은 것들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크롬이 많이 들어간 그러한 차량에 뭐가 있을까를 막 찾아보니까 벤츠. 벤츠 같은 경우에는 뭐 C클래스나 E클래스나 뭐 씨엘에스나 S클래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이런 크롬 부분이 무광으로 되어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과 될 수 있으면은 많이 어울릴 수 있도록 이 색깔을 조금 많이 좀 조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낮에도 디자인의 인테리어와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도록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어요. <laughs> 그러니까 벤츠에 있는 그 은색 무광하고 정말 비슷할 수 있게 굉장히 많이 이제 벤츠 차량을 실제로 가져와서 그것과 대보고 대조해보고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게 만들어서 어떤 이제 이런 은색의 어, 무광이 들어가 있는 그런 인테리어 화려하게 잘 어울릴 수 있게 해놨습니다. 이게 디자인적인 요소에서 굉장히 많이 바뀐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에어그립 삼 세대 플러스가 바뀐 두 번째는 바로 안정화입니다. 이 부분에 사실 굉장히 많이 제가 좀 본사에다 전달을 해서 어, 바뀐 부분이 있는데, 어, 특히나 안정화 부분 중에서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인식 칩을 좀 바꿨어요. 좀 업그레이드된 모델로 좀 바꿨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어, 저희가 삼 세대 모델을 처음에 출시를 했을 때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 출시됐었던 모든 핸드폰들이 아이폰이나 갤럭시 이러한 폰들이 전부 다 충전이 원활하게 잘 될 수 있도록 그것에 마침 필요한 칩이 그 당시에 들어갔었는데, 올해 이천이십 년 지금 삼월 달인가 사월 달 정도에 첫 번째 어떤 문제가 발생했었냐면 에스 이십, 에스 이십 울트라 모델이 나왔었습니다. 울트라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크기가 더 커서 여기에 들어가지 않느냐, 아니 그런 것은 아니었어요. 어떤 밑에 부분 보시면 이렇게 레버를 밑으로 내리면 보통 핸드폰 같은 경우에 배터리가 요 정중앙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정중앙과 잘 맞아 떨어야, 떨어져야지만 충전이 좀 원활하게 되어지고, 그 가운데 있는 A라는 부분에 보통 코일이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 A라는 부분에 코일 부분에 잘 들어가야지만 정확하게 어, 인식이 되어지면서 충전율이 백 퍼센트 원활하게 빠른 충전이 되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울트라 모델은 크기가 좀 크기 때문에 그게 안 되느냐라고 생각했는데 어? 그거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울트라 모델이 자꾸 인식이 실패하고 뭔가 충전이 됐다가 안 됐다라는 그런 이슈가 계속 발생을 해서 알아보니까 울트라 모델 안에 들어가 있는 뭔가 무선 충전의 인식 칩이 조금 다른 그런 칩이 들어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가운데 있는 그 울트라 모델이 잘 인식이 되어지기 위한 칩으로 바꿔놨고요. 그리고 올해 칠월 달 정도, 유월에서 칠월 정도에 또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어, 갤럭시 모델들이 전부 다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갤럭시, 이거 지금 아이폰이지만 갤럭시 모델의 핸드폰이 무선 충전이 완충이 되어졌을 때 아마 무선 충전이 인식되어지는 그 부분이 완전히 off가 되어지는, 그래서 문, 무선 충전이 완전히 꺼져버리는, 그러니까 배터리가 인식이 되어지지 않게 만들어지게 업그레이드를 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했느냐, 이전에 에어그립 삼 세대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배터리가 정확하게 인식이 되어져야지만 이게 벌려서 충전이 되어집니다. 근데 만일에 배터리가 정확하게 인식이 되어지지 않거나 아니면 뭐, 뭐 그냥 손이 이렇게 들어간다거나 그러면 자동으로 벌어지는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안에 있는 칩의 개선을 통해서 완충이 되어져도, 갤럭시 모델들이 전부 다 완충이 되어져도 이 안에서 인식이 실패해서 벌어지는 이유 없이, 그래서 <laughs> 가끔 밑에 이제 문의란에, 에이에스 문의란에 어 제가 쓰던 핸드폰이 갑자기 얘가 혼자 완충이 되어졌을 때 벌어져서 핸드폰이 떨어, 떨어지거나 떨궈졌습니다 라는 그러한 말씀이 많이 있었는데, 그것은 갤럭시에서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그런 것이고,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칩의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좀 더 어, 그런 부분 없이 원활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나오는 모든 갤럭시 모델 중에서 무선 충전이 지원되어지는 모델들은 완벽하게 충전이 되어지게 바뀌었고요. 또 두 번째, 제가 요번에 어, 아이폰 십이로 바꿨거든요. 예, 아이폰 십이로 지금 변경을 했는데, 아이폰 십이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기본적으로 갤럭시보다는 충전율이 한 칠 점 오 볼트 그 정도밖에 원래는 안 나와요. 원래는 안 나오는데 아시죠? 십이부터는 맥세이프라 그래서 여기 자석처럼 탁 붙는 그 맥세이프가 지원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그 맥세이프는 일반적으로 하는 무선 충전보다 조금 더 빠르게 충전이 지원이 되어집니다.
근데 공식적으로는 조금 더 빠르게 충전이 지원이 되어지지 한 십에서 십일, 십이 정도 볼트가 지원이 되어지고, 일반 이런 무선 충전에서는 그렇게 빠르게 지원이 되어지지 않는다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일반 무선 충전에서는 그렇게 빠르게 지원이 되어지지 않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요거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엑스알 맥스예요. 요게, 어, 엑스알 맥스인데, 요 아이폰이 이전 버전 같은 경우에는 충전이 그렇게 빨리 지원되지는 않습니다. 빠르게 되어지진 않는데, 아이폰 십이부터는 이상하게 지금 개선되어진 이 칩 덕분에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아이폰 십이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실험을 이렇게 조금 해본 결과 생각보다 빨리 충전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제가 하도 궁금해서 뭔가 이렇게 좀 꽂아서 한번 실험해 봤거든요. 전력이 어느 정도 나오나? 완벽하게 십이 볼트가 계속해서 흘러나오지는 않지만 십이까지 왔다 갔다 하는, 그래서 맥세이프를 가지고선 충전하는 것만큼 정확하게 십이 볼트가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일반적인 것보다는 좀 더 빨리 충전이 되어지는, 그래서 아무래도 이 업체에서 아이폰 십이에 해당하는 그러한 어떤 뭐 칩 어, 까지도 같이 개선을 해서 넣어놓은 게 아닌가. 그래서 신형의 칩이 이 안에 들어가서 아이폰과 갤럭시 모두 다 완벽하게 인식이 되어지면서 오류 없이 충전이 잘 되어지게 바뀌었습니다. 자, 그 다음 에어그립 삼 세대 플러스에 바뀐 마지막 세 번째는 구성품입니다. 자, 어떤 구성품을 말하느냐, 여기 보시면 기존의 구성품 보시면 원래 구성품은 이렇게 동일합니다. 흡착식 거치대, 흡착식 거치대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어, 마운트가 있고요. 그리고 선이 있습니다. 충전선, 충전 케이블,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충전 케이블이 있는데, 일단 이 흡착판은 똑같아요. 어, 흡착판은 일반적으로 뭐 유리에 붙인다든가, 사실은 유리에 붙이기 위해서 설계가 된 부분이긴 있는데, 어, 약간의 좀 이 흡착판의 고무의 개선을 통해서, 그리고 흡착력을 통해서 약간 플라스틱 부분에 대한 어떤 그 흡착도 어느 정도 지원이 충분히 가능하게, 그래서 급할 때는 정말 대시보드에다가 저 이렇게 붙여서, 마세라티 같은 경우는 대시보드에다가 붙여서 이렇게 많이 쓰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가 또 워낙에 또 많은 차량들을 리뷰를 하기 때문에 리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급하게 이것을 꽂아서 내비를 봐야 할 때는 뭐 이런 부분이라든가 이런 데다가 붙여서 어 좀 평평한 부분에다가 붙여가지고 이제 사용을 할 수 있게 했었거든요. 이렇게 약간 흡착 부분이 조금 더 개선이 되어진 그러한 것이 이 세대에서 삼 세대에 넘어갔었던 그런 흡착 거치대가 그대로 들어간 것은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 변했었던 건 바로 요놈입니다. 초기형과는 좀 다릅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시는 것은 흡착보다는 이렇게 송풍구에다 쓸 수 있는 요놈을 여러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실 텐데, 이전에 이 세대 같은 경우에는 집게만 있었어요. 그래서 위아래로 덜렁거리기도 하고 옆으로 좌우로 덜렁거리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삼 세대로 오면서는 밑에 부분에 이렇게, 어, 밑에 부분에 하나 더 잡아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그래서 일반적인 집게 밑에 이렇게 지금 하나가 더 나와서 위아래로 흔들리는 걸 조금 보존하기 위한 그러한, 어, 클립 송풍구형 거치대가 들어갔는데, 이 거치대는 그것보다 옆으로 조금 더 넓어졌습니다. 네, 옆으로 좀 더 넓어졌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요거보다 좀 작았거든요. 근데 요게 조금 더 넓어지면서 위아래뿐만 아니라 좌우도 좀 잘 잡아줄 수 있게, 요렇게, 어, 꽂았을 때 좌우로도 잘 잡아줄 수 있게 개선되어진 송풍구형 요 거치대가 하나 마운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로형으로 가끔 뭐 현대차들 보면 세로형 송풍구로 되어진 그러한 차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 돌리시면, 손으로 그냥 돌리시면 됩니다. 예, 집게가 옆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합니다. 해서 필요한 부분으로, 어떤 차 같은 경우에는 송풍구가 약간 좀 사선으로 되어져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약간 각도를 사선으로 조절을 해서 집게를 열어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리고 밑에 부분에서 충분히 잡아줄 수 있도록 될 수 있으면 정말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차들을 이거 하나로 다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될 수 있으면 유니버설하게 모든 차량들에 다 어느 정도 지지력은 가질 수 있도록 만든 그 지지대가 들어가 있는 게 그냥 삼 세대와 삼 세대 플러스에서 개선되어진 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 요번에 삼 세대 플러스에서 하나 더 마지막으로 들어간 건 바로 요놈이에요. 이게 뭐냐면 되게 작은 미니 볼 마운트라고 하는데, 어떤 차량 같은 경우에 이러한 흡착식도 그리고 송풍구도 너무 이제 막 붙일 부분이나 아니면 송풍구 두께가 조금 너무 두껍거나, 지 팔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들어가지가 않거든요. 사실 이 송풍구 거친 대로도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좀 이제 많이 좀 해소시키 위, 시켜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기존의 삼 세대를 판매를 할 때 요걸 옵션으로 넣어놨었던 부분인데, 이 옵션으로 넣어놨었던 이 마운트를 아예 추가 구성의 기본품 안에 넣어놨습니다. 뭐냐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양면 테이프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아무데나 붙이시면 됩니다. 요거 옆에다 이렇게 붙이셔도 됩니다. 평평하게 되어 있는 것 같지만 옆에가 살짝 꺾여집니다. 네, 옆에가 살짝 틈이 있어서 이렇게 꺾여서 곡선이 되어진 부분도 꺾어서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 여기 지금 가죽 부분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좀, 어, 여기다가 붙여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양면 테이프, 쓰리엠 양면 테이프거든요. 이 양면 테이프를 띄어서 양면 테이프의 접착력 정도로 붙일 수 있을 만한 그걸 미니 볼 마운트라고 하는데, 이전에 씨엘에스를 타시거나 아니면 S클래스를 타시는 분들은 사실 송풍구에다가 이러한 것을 거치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거치를 할 수 있어도 옆으로 많이 흔들리니까. 그런 분들은 대시보드에 플라스틱으로 되어져 있는, 약간 곡선이긴 하지만 플라스틱으로 되어져 있는 부분에다가 이 부분을 붙여서 그냥 쓰시면 됩니다. 만일에 접착력이 좀 약해진다 싶으면 마트에서 쓰리엠 테이프 사셔서 붙여서 다시 한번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니 볼 마운트를 에어그립 삼 세대 플러스에는 기본 구성품으로 제공을 해 드립니다. 그래서 구성품이 될 수 있으면은 이런 마운트 같은 것들이 잘 어, 차량마다 좀 들어갈 수 있게 어, 구성을 해놨다. 요게 세 번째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 제가 여기 있는 삼 세대 모델을 준비하면서 어, 플러스까지 계속해서 개발을 하면서 또 이제 본사에다가 요청을 했었던 게 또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실 이러한 것들과 이러한 것들로 어느 정도 해결을 가능하긴 하지만 정말 내 차에 딱 맞는 그런 마운트가 있으면 좋겠다 해서 저희 옵션 페이지 보면 여러 가지 뭐 씨디 마운트라던가 컵 홀더 마운트라던가 아니면 지금 팔 시리즈에 제가 쓰고 있는 이러한, 예, 이러한 요거 지금 E클래스와 C클래스와 원형 송풍구로 되어져 있는데 정확히 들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사실 팔 시리즈는 요게 지금 맞아 가지고 쓰기는 하는데 요런 뭐 가로형으로 되어진 송풍구에는 대부분은 맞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원형 마운트에 쓰는 건데 제 차에는 또 요게 지금 들어가거든요. 예, 비엠더블유의 팔 시리즈와 일부 비엠더블유 차종에는 요게 또 들어가긴 하는데 요걸 갖다 쓰면 절대 흔들리지가 않아요. 위아래로 좌우로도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마운트들을 여러 가지 말씀, 여러 가지 마련을 해서 옵션으로 이제 해놨는데, 그래도 좀 자기 차량에 딱 맞는 <laughs> 왜냐하면 이 마운트 같은 경우에 볼보 같은 경우에 특히나 그래요. 볼보가 세로로 되어져 있는데 요걸 갖다 써도 옆으로 좀 많이 흔들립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씨엘에스 신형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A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그, 그 송풍구 자체가 동그랗게 되어져 있기는 하지만 또 이게 들어가지가 않는 송풍구로 되어져 있는 그러한 차량들은 어쩔 수 없이 뭐 이런 것을 붙여서 쓴다던가 쓰는 걸 좀 포기할 수밖에 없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 보시면 뭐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러한 마운트들을 전부 다 준비를 했습니다. 뭐 지금 보면 뭐 말도 안 되는 마운트들이 전부 다 있잖아요. 이게 뭐냐? 전부 다 차량별 마운트로 되어져 있는 겁니다. 차량별로. 그래서 <laughs> 이 마운트들은 정확하게 차량 모델에 하나하나씩 쓰리디 프린터로 만들어서 그 차량에 정확하게 들어가는 마운트들을 또 제가 준비하지 않았겠습니까? 기존 시장에는 사실 이 에어그립과 비슷한, 뭐 저희가 이제 안정화에 노력을 했다라긴 하긴 하지만 비슷한 그런 제품들이 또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실패하는 것 중에 한 가지, 제일 많은 것들은 뭐냐면 내 차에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는지 또는 내 차에 맞는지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렇다고 사갖고 맞아서 했는데 내 차에 안 맞는다고 그것을 다시 환불할 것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실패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 점이었습니다. 내 차량에 정확하게 이게 세팅이 되어질 수 있는지. 그래서 고심 끝에 차량별 마운트를 하나하나씩 만들거나 있는 것들을 좀 수입해 가지고 같이 옵션으로 좀 넣자. 그래서 지금 이러한 옵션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비엠더블유에 있는 차량들, 예를 들면 오 시리즈라던가 신형 오 시리즈, 또는 엑스 파이브나 엑스 식스 같은 X 시리즈, 그리고 아우디의 에이 포, 에이 파이브, 에이 식스, 에이 세븐, 볼보의 엑스씨 육십, 뭐 구십 요런 차량들, 그리고 포르쉐의 일부 차량들과 그 다음에 벤츠, 씨엘에스, 제일 많이 나가는 게 지금 씨엘에스, 그 다음에 E클래스에 쓰는 그 마운트들이에요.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만들어서 어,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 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모델 쓰리용도 제가 또, 어, 이렇게 마운트를 따로 가져왔거든요. 사실 테슬라 모델 쓰리 같은 경우에는 거의 걸치하는 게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테슬라 전용 마운트까지 같이 옵션으로 좀 구성을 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차량은 이러한 기본적인 마운트를 가지고도 충분히 가능하다 하시면 그걸 가지고 써보시고, 어? 내 차량은 좀 더 정확하게 내 차가 엑스 파이브인데 또는 비엠더블유 엑스 식스인데 또는 내가 지금 뭐 씨엘에스를 타고 있는데 E클래스를 타고 있는데 한다면 이런 전용 마운트들을 하나하나씩 써놨으니까 이런 전용 마운트들을 통해서 내 차량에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비엠, 벤츠, 아우디, 포르쉐, 그 다음에 볼보, 그 다음에 테슬라, 기본적으로 이런 차량들은 정말 송풍구 어디다가 쓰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수입 차량 중에서 특히나 더 송풍구에 막 여러 가지 막 모양들을 많이 놓기 때문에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러한 마운트들을 가져왔으니까 옵션표에서 이러한 마운트들을 한번 보시고, 아, 내 차량이 이건데, 아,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어, 그러면 나는 이 마운트를 가지고 쓸 거야. 내 차량에 여기 지금 엑스씨 육십이라 써 있네요. 네, 엑스씨 육십. 엑스씨 육십 같은 경우에는 송풍구가 아니라 그 송풍구 윗부분의 테두리에 정확하게 맞게 요거를 지금 설계를 해놨거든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선, 아, 내 차량은 볼보인데 볼보는 아, 요런 정확하게 들어가는 마운트가 있구나 하면 옵션에서 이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장착을 하시고 에어그립을 고정, 흔들림 없이 쓰시면 간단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에어그립 삼 세대 플러스 구독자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구독자 이벤트 밑에다가요, 이메일 주소하고 그 다음에 간단 코멘트 정도만 달아주시면 돼요. 어, 그러면 제가 열 분을 추첨해서 이 에어그립 삼 세대 플러스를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저희가 제가 이걸 만들면서 제일 이제 노력했었던 부분 중에 한 가지가 안정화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다양한 예, 코멘트들을 저한테 많이 주시고 제가 본사에다가 계속 요청을 해서 이러한 것들이 좀 잘 개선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이런 부분을 원한다, 이런 부분을 원한다, 이런 부분이 요즘에 개선이 안 된다, 이런 것들을 제가 본사에다가 계속 요청을 했으니까 이런 다양한 어떤 마운트라든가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뭔가 요청사항이 있으면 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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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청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개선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는 것들이 있으면 계속해서 요청을 해주세요. 인스타그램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밑에 댓글 같은 데다가 해주시면 제가 그거를 보고 본사에다가 그 다음 버전이 나오고 그 다음 버전이 나왔을 때 개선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차들이, 아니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차들의 에어그립이 달리는 그날까지 열심히 노력하는 미싸럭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밑에 댓글 다셔야 돼요. 감사합니다.